らしい입니다. らしい 추측인데요. 뭐뭐라는 것 같다. らしい는 뭐뭐라고 한다. 이거 전문이죠. 전해들은 전문으로도 해석할 수 있고 인 것 같다. 추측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. 보거나 들은 정보로 판단한 추측, 정보가 있어야 하고 근거가 확실합니다. 정보에 의한 추측 표현, 전문, 전해 들은 거라고 했죠. 그거에 플러스 추측이기에 객관적인 추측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접속은요, 보통형의 らしい입니다. 보통형은 정중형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반말, 반말체입니다. 그래서 과거형, 부정형 등 다양하게 접속할 수 있고 저는 여기에 대표적으로 써놓았습니다. 자, お金持ち, 부자라는 명사입니다. 그 뒤에 바로 왔어요. お金持ちらしい, 부자라는 것 같다. 자, 이 형용사입니다. 덥다, 暑い 뒤에 바로 왔죠. 暑いらしい, 덥다는 것 같다. 나 형용사입니다. 싫어하다, 嫌い다. 그러면 나 형용사는 어떻게 왔죠? 嫌いらしい, 싫어한다는 것 같다. 동사입니다. 자, 보다 見る,見るらしい, 본다는 것 같다. 자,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. お金持ちらしい,暑いらしい,嫌いらしい,見るらしい. 예문입니다. 噂では田中先生は美人らしい.噂 소문이죠. 噂 어, 한자는 우리 N 사 수준에서는 몰라도 됩니다. 히라가나로 아시면 돼요. 噂では 소문으로는 다나카 센세와 다나카 선생님은 미인이라는 명사 뒤에 바로 왔습니다. 美人らしい 미인이라는 것 같다. 噂では田中先生は美人らしい。寝すぎるのは体に悪いらしいです。 자다라는 동사 寝る 그 뒤에 すぎる가 붙었어요. すぎる 너무 뭐뭐하다. 寝すぎる 너무 많이 자다. 寝すぎるのは 너무 많이 자는 것은 体に 몸에 悪い 나쁘다. 자, 나쁘다라는 이 형용사 뒤에 바로 왔죠. 悪いらしいです. 나쁘다는 것 같습니다. 寝すぎるのは体に悪いらしいです。田中さんは絵が上手らしいです. 타나카 씨는 애 그림이죠. 그리고 무엇을 잘하다가 上手다. 무엇을 잘하다. 나 형용사는 다를 떼고 上手らしい 잘한다는 것 같다. 그러면 絵が上手らしいです. 그림을 잘 그린다는 것 같습니다. 로 해석했습니다. 田中さんは絵が上手らしいです。
新しいカフェができたらしい。新しい 새로운 카페가 できる 할 수 있다라는 뜻도 있지만 생기다라는 뜻도 있어요. 생기다의 과거 できたできたらしい 생겼다는 것 같다. 新しいカフェができたらしい。田中さんは大学を卒業したら国へ帰るらしいよ。田中さんは田中씨는 大学を 대학을 卒業したらたら 뭐뭐 하면 卒業したら 졸업하면 国 나라 고국 고국에 帰る 돌아가다 国へ帰るらしい 고국에 돌아간다는 것 같다. 문장 끝에 요를 써서 강조 제가 같아로 회화체적으로 해석했습니다. 田中さんは大学を卒業したら国へ帰るらしいよ。